묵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드리오니 오늘 이 시간 주의 손으로 빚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삼 장 나의 생명 드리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십삼 장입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 입술에 감사가 있게 하시고 노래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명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교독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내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때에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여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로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맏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같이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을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신명기 이십육 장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농사를 짓고 수확을 거두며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수확을 거두었을 때 그 수확의 맏물, 여기 맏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맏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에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갔어. 이 맏물, 맏물이라는 것은 우리 맏아들 이렇게 얘기하죠. 첫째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첫 번째 것, 그것을 하나님께로 가져가라는 거예요. 첫 수확을. 이 모든 소산의 첫 것을 드려라. 이런 말씀은 출애굽기 민수기에도 나오지요. 첫 번째 것을, 수확의 전부를 다 드리는 것이 아니고 첫 번째 것을, 아들도 여러 아들 중에 첫 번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고, 수확도 첫 번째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것을 당연히 여기지 말고 우리는 모든 수확을 그냥 내가 노력했으니 이렇게 수확을 가지는 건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첫 번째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양도 일 년 내내 많은 양이 태어나면 그 중에 첫 번째 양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겁니다. 특별히 이렇게 농산물의 수확 첫 번째 것을 하나님께 드려라. 아무 곳에 가서 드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 즉 성전에 가서 제사장에게 그것을 하나님께 하나님께 가져왔나이다 하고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감사의 예물을, 감사의 예물을 드리는 것은 우리 성도의 마땅한 행위입니다.
이 감사를 드릴 때 두 가지의 마음을 가지고 두 가지로 감사를 드립니다. 일 절, 이 절을 보면 하나님이 주신 땅이다 라고 고백을 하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이 그냥 우연히 이게 가나안 땅에 와서 농사를 짓고 수확을 거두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이 하나님이 주신 땅이다 라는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것, 그건 자기들의 능력이 아닙니다. 자기들의 군사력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한 것도 자기들의 능력이나 군사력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서 열 번의 기적을, 재앙을 통해 그들이 출애굽하게 되었고, 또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도 자기들의 능력이 아니죠. 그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오합지졸처럼 살았는데 그들이 무슨 힘으로 그 잘 훈련된 군사가 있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을 차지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이다. 다시 이 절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땅, 하나님이 주신 땅. 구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첫 번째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자, 이걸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보죠. 우리는 수확을 직장에서 월급을 받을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어떤 장사를 해서 그 일터에서 수확을 가질 수도 있고, 또 농사를 짓는 분은 그 땅에서 수확을 가질 수도 있고, 사람의 수입이 다 다르죠. 근데 그 수입을 갖게 되는 그곳, 그것이, 그곳이 하나님이 주신 곳이라는 고백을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직장이 있습니까? 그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직장을 주셨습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이 무슨 기업이 있습니까? 공장이나 아니면 병원이나 아니면 식당이나 그 기업을 통해서 수입을 얻습니까? 그 기업은 하나님이 주신 곳입니다. 내가 수입을 갖게 되는 모든 것 다 그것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환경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고백을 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한국이 육이오로 폐허가 되었던 나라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이 정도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머물고 있는 이 땅, 이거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고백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첫 것을 드려야 합니다. 첫 것을 하나님 앞에. 이건 말로만 감사하라, 감사합니다 하지 말고 예물을 드리라는 거예요. 첫 번째 것을 드리라는 거예요. 말로만 감사는 진짜 감사가 아닙니다. 첫 것을 드린다는 것은 전체를 대표하는 거죠. 십일조도 똑같죠. 십분의 일만 드리는 것이 아니고 십분의 십 다 드려야 되는데 이 십분의 십을 드림의 표현으로 십분의 일을 드립니다 하는 거죠. 이게 첫 것을 드림도 내가 전체를 다 드려야 되는데 이 대표해서 첫 번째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런 얘기 아시죠? 그 시간 강사가 시간의 중요성을 얘기하기 위하여 항아리에다가 큰 돌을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중간 돌을 넣고 그 다음에 쬐끄만 돌을 넣고 그 다음에는 모래를 쏟아붓고 그 다음에는 물을 쏟아부었습니다. 그걸 학생들에게 보여주고, 자, 너희들은 여기서 뭘 깨달았느냐? 이렇게 물으니 계속 넣으면 넣을 게 있다, 뭐 이렇게 아이들이 대답을 합니다. 근데 이 시간 강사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전혀 엉뚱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 큰 돌을 첫 번째 넣지 아니하면 나중에는 넣을 수 없다. 그런 생각지도 못한 교훈을 주었습니다. 큰 돌을 제일 먼저 넣어야지, 모래 넣고 물 넣고 자갈 넣고 큰 돌 넣으려면 큰 돌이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큰 돌입니다. 제일 먼저 가장 우선순위로 하나님께 먼저 드려야 됩니다. 그 시간도 드리고 예물도 드리고 제일 먼저 드려야 드려지는 것이지, 아이고 다 돈 쓰다 말고 이제 남는 것 하나님께 드리면 절대로 드릴 수가 없습니다.
우선순위를 얘기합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께. 여러분, 새벽 예배 나오는 게 뭡니까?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거예요. 내 하루의 출발을 제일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 하루를 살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귀히 받으실 것입니다. 예물도 똑같습니다. 첫 번째 것을 드리는 거예요. 다음 나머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반대로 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반대로 합니다. 내 일단 살고 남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 부스러기를 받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우선순위, 남녀의 사랑도 그렇잖아요. 첫 번째 나에게 시간을 달라는 거예요. 아내인 나에게, 남편인 나에게, 사랑하는 나에게 제일 먼저 시간을 당신이 줄 수 있느냐, 그걸 싸우는 게 연애 싸움이죠. 우선순위를 나에게 줄 수 있느냐, 그걸 원하죠. 하나님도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우선순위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과 우리가 무엇이 다릅니까? 세상 사람들은 우선순위가 돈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선순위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 마음을 드리고 내 물질을 드리고 그렇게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자, 토지 소산에 수확이 생겼어요. 수확이 생기면 아, 이 땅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그 다음에 토지 소산의 첫 번째 것을 가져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라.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배와 경배는 조금 달라요. 예배, 예배는 그냥 드리는 것이고 경배는 내가 엎드려 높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이 생겼을 때 이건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실력으로 되었다가 아니라 엎드려 그분을 높이는 경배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시고 겸손해지기 바랍니다. 그분 앞에 엎드릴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께 엎드리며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말미암아 제사장과 객과 주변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라. 이게 토지 소산이 생겼을 때 해야 할 일들을 말합니다. 제사장과 함께 기뻐하라. 예배 드리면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면서 또 객과 함께 기뻐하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으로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앞에 계속 나왔죠. 객과 고아와 과부. 대표가 객입니다. 그렇게 연약한 자들을 함께 섬기면서 기뻐하라. 이것이 토지 소산을 가졌을 때 해야 할 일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이웃도 기억하고 그들을 돕는 자로 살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모든 것에 대하여 첫 열매로 하나님을 내 삶의 우선순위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덧붙여 기도합니다. 세네갈 선교사님을 위하여 드린 예물이 있습니다. 이 예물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만배로 복을 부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다 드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